에, 저희들이 이제 해인사에서 팔십 년도 초반부터 해인사고 인천 용화사에서 또 보감사에서 아마도 팔십이, 삼 년도로 알고 있습니다. 에, 그때부터 그전에는 산철정진이 없었는데 성철스님이라든가 송담스님, 서암스님께서 산철에도 공부가 끊어지면 안 된다 해가지고 해인사 같은 데는 태설당 같은 데는 산철에도 열네 시간 하고, 저도 그 해인사도 참여했고 동화사 같은 데도 구십칠 년만 해도 열네 시간씩 두 달간 이렇게 산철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때는 이 산철이 선방에서 대세를 이뤘고, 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이렇게 산철을 정기를 참여를 했죠. 그런데 이게 이제 이천 년도 지나서부터는 여러 군데서 산철이 없어지고, 오늘 아침에 송광사도 영선 스님께서 대중이 아침에 산철 정일 끝나고 이렇게 보통 이제 그전에 두 달 하다가 한 달 반 하다가 지금은 뭐 한 달 하는 게 추세인데, 그만큼 수행자들이 일이 많아졌다는 거라. 쉽게 말해서 갈 데도 많고 또 볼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산철을 쉽게 참여를 못하고 있고, 또 사중도 산철을 하다 보면 복잡하고 힘이 드니까 저도 마음은 여기도 꼭 두 달이 한다, 두 달 반을 한다. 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아서 한 달 했는데, 그래서 아무튼 그 보문사 같은 이런 복잡하고 혼잡한 도시에서 마음을 내려놓고 화두와 씨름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이 공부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집중과 꾸준함이 같아요. 집중과 꾸준함 속에 간절함이, 간절함이 들어있으면은 공부가 진전이 있다고 그래요. 예, 한국 불교도 간화선을 간화선이 선원의 수행에 추가되었는데 조선시대 때 와서 서산스님의 법이 평양 원기스님으로 내려가고 그것들이 경허스님과 용성스님을 통해서 수덕문중과 범어문중이 형성돼 가지고 거기서 많은 도인이 출현하고 그 이후로 송담스님과 진제스님 이후로 도인 출현이 끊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분명히 이 간화선은 옛 조사들이, 옛 조사들이 분명히 길을 밝혀놓고 거기서 많은 도인이 출현했는데 도인이 안 나오는 것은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한마디로 신심이 떨어진 거예요. 이 법을 백 퍼센트 실하지 않고 몸과 마음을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를 해도 깊이 삼매에 들어가지 못하고 공부가 조금 되다가 물러서고 물러서고, 한국 불교의 그 폐단, 한국 불교가 분명히 간화선을 통해서 유수한 도인을 많이 배출했는데 지금 한국 불교가 어려운 것은 도인의 출현이, 선지식의 출현이 끊어졌다는 거라. 만일에 당장 오늘이라도 도인이 보문선원에서 출현된다면은 한국 불교는 세계 속에서 가장 드러나는 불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신심과 원력으로 이 공부를 극복해야 하지 않느냐. 저희들도 엊그제 이십 대 초반에 절해왔는데 벌써 육십 대 후반이 되고 내일 모레 칠십이단 말이에요. 금세, 금세 죽음의 문턱이 오고 있는데 앞으로 살 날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무상이 신속하고 죽음이 눈앞에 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옛 조사들은 화두를 타파하면 생사를 해탈할 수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남은 시간, 남은 여생이 정말로 꽃이 피고 낙엽이 지고 겨울이 금방 다가오고 있습니다. 남은 나의 여생을, 일생을 하도 함께 꼭 간절히 애를 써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아무튼 이 봄날에 이 꼴짝에 와서 마음과 몸을 던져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것이 여기에 멈추지 않고 분명히 생사를 해탈해서 대자연의 출현을 여러분과 함께 고대합니다. 그동안 준비를 쳐주신 입승스님, 성희스님, 노전스님, 그리고 대중스님, 그 다음에 시민선원, 제가자선원 입승스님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고, 이 해결하지 못한 하도 바쁜 문제를 보문사에서 꼭 해결해서 어떤 것에도 걸리지 않고 생사에도 걸리지 않고 정말 자유로운 영혼을 지금 출현해 주십시오. 여러 가지로 시봉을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참회드립니다. 감사합니다.